예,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여러분들, 오늘 이제 또 귀여운 손님이 찾아왔습니다. 바로 개구리요. 청개구리. 보이시나요? 와, 그리고 요 개구리가 어디서 들어왔는지 모르겠는데 완전 신기한 게 있잖아요. 요 토마토 모종 사이에서 숨어 있었답니다. 내가 토마토 모종을 지금 햇빛을 너무 못 받아서 막 토마토 모종들이 죽어가는 것 같아갖고 지금 햇빛 있는 쪽으로 이제 이렇게 옮겼어요. 옮기는 도중에 갑자기 뭐가 퐁 튀어나오는 거예요. 이 녀석이었어요. 깜짝 놀랐잖아요. 그래서. 예. 근데 청개구리가 살이 쪘는지 통통하네요. 그러니까 나 이렇게 뚱뚱한 청개구리 처음 봐요. 나 신한 애들밖에 못 봤는데 얘는 작은 두꺼비처럼 얘가 좀 뭐랄까 살이 맞췄어요. 그리고 보호색이 떠갖고 지금 색깔이, 예, 보호색으로 좀 띄고 있었네 얘가. <laughs> 예, 간만에 이렇게 또 귀여운 또 친구가 찾아와서 한번 또 이렇게 웃습니다. 저 어렸을 때는 제가 개구리도 많이 잡고 했었는데 요즘에는 이상하게 개구리도 안 보입니다. 환경이 오염 많이 돼서 그런지 개구리도 잘 안 보여요. 예. 진짜 흔하게 이 청개구리 막 논에 사는 또 농개구리 막 이런 애들이었는데, 예, 잘 안 보이더라고요 요즘에는. 근데 희한하게 와, 얘가 요 입구에서 들어왔나 봐요. 내가 이제 문 열어놓고 어디 갔을 때 있잖아요. 들어와갖고 저쪽에 제가 토마토를 뒤쪽으로 놔뒀거든요. 뒤쪽에다가. 근데 와, 이렇게 앞쪽으로 이렇게 옮기다가 이 녀석이 갑자기 튀어나와서 깜짝 놀랐잖아요.
소화가 잘 되고 혈액순환이 잘 되어
예, 여러분들 이제 점심시간이 다 됐습니다. 예, 점심식사 맛있게 하시고, 예, 좋은 하루 되시길 바랄게요. 안녕. 귀여운 친구 청개구리 였습니다.